이렇게 표현합니다. 성령을 소멸치 말라. 두 번째는 뭐냐면 예언을 멸시치 말라 이렇게 말합니다. 예언을 멸시치 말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되게 믿으라 그 말입니다. 말씀을 떠나지 말라 그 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습니다. 운동력이 있습니다. 좌우의 날선 어떤 것보다도 예리합니다. 우리의 혼과 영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합니다. 이것이 말씀이에요. 말씀을 떠나서 살지 말라고. 말씀에 순종하며 살라 그 말입니다. 세 번째는요. 모든 악은 모양이라도 버려라 그래요. 악에서 떠나서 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살아갈 때 우리는 항상 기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한 생활로 살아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저는 미얀마 다녀오면서 느낀 것이 있습니다. 그때의 미얀마에서 소망의 마을 갈 때, 쓰레기 마을에 갈 때 이제 그들이 우리를 도우라라고 하는 그 음성을 듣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도행전 16장을 지금 미얀마 갔다 와서 계속 한 달 동안 이 말씀에 강해를 합니다. 저는 그 말씀을 통해서 그때 사도행전 16장이 머릿속에 딱 떠오르면서 그렇지, 이들을 도우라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곳에 파송했지. 지금 이 16장 첫 번 설교가 무엇이었습니까? 미얀마 갔다 와서 처음 설교가 무엇이었습니까? 사도행전 16장 5절부터 그 말씀을 같이 보았습니다. 바울은 아시아 선교를 준비했습니다. 그런데 성령이 막습니다. 예수의 영이 막습니다. 하나님이 막습니다. 그래서 이제 유럽 대륙으로 선교지를 틀게 되는 것이죠. 방향을 바꾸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유럽 대륙에 갔습니다. 가서 이제 빌립보성을 들어가기 전에 기도처를 찾았습니다. 기도처를 찾아서 이제 기도하러 갔는데 누구를 만납니까? 자주장사 루디아를 만납니다. 그를 구원시킵니다. 복음을 전합니다. 그날 밤에 너무 은혜를 받아서 그 온 가족 식구가 다 세례를 받습니다. 그래서 이 세례를 받고 나서 그 다음 날부터 루디아가 그런 얘기를 합니다. 우리 집을 떠나지 마시옵소서. 나를 주 믿는 사람으로 인정한다고 하면 내 집에서 머물면서 복음을 전하시오. 그래서 이 루디아 집에서 바울의 일행이 머물면서 복음을 전합니다. 이제 숙식은 그곳에서 하고 낮에는 가서 복음을 전합니다. 전하는데 귀신 들린 이 소녀가 와서 자꾸 괴롭힙니다. 그때 사도 바울이 고백합니다. In the name of Jesus, I command you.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네게 명하노니. 그렇게 말합니다. To come out of her. 그 여자에게서 나오라. 그 여자에게서 나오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그 귀신 들린 그 여종에게 그곳에서부터 나오라 하고 귀신을 쫓아냅니다. 그랬더니 그 영어 성경은 그렇게 표현합니다. At that moment 이렇게 표현합니다. At that moment 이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즉시로 그런 뜻이 우리말로 하면 즉시로 그 순간 즉시로 The Spirit left her 이렇게 표현합니다. The Spirit left her. 이 스피릿이라고 하는 것이 영혼, 혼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근데 우리가 성령을 말할 때는 스피릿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성령 반드시 그 앞에 홀리라고 하는 단어를 덧붙입니다. 그래서 Holy Spirit, 성령이에요. 그런데 스피릿 하는 것은 영입니다.
그 영의 역사, 귀신의 역사, 혼의 역사, 이 귀신이 즉시로 떠났더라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계속해서 복음을 전하죠. 이제 두 번째 성도가 된 사람이 그 귀신 들린 그 여종이 이제 빌립보 교회 성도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계속해서 복음을 전하면서 그렇게 고백합니다. 복음을 전할 때에 기적적인 역사가 나타나죠. 복음을 증거하다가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그 감옥에서 어떻게 합니까? 그들은 하나님 앞에 부르짖습니다. 하나님 앞에 찬미합니다. 그것이 사도행전 16장 25절 지난주에 말씀 보았던 곳입니다. 바울과 실라가 밤중에 하나님을 기도하고 찬미하며 그랬습니다. 기도하고 찬미하며. 여러분, 이 위기 속입니다. 감옥입니다. 위기를 만났습니다. 고난을 만났습니다. 핍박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속에서 그들이 한 일이 무엇입니까? 기도하고 찬미했더라. 문제는 답은 쉽습니다. 위기 때 뭐 하라고요? 기도하라고. 답은 쉬워요. 그런데 우리가 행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홍해수 앞에 있을 때 어떻게 했습니까? 기도했습니다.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홍해수를 가르게 해주신 거죠. 440년 동안 광야 생활할 때 그들이 무엇을 했습니까? 기도했습니다. 그래서 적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명령을 하달받고 종이 달려왔습니다. 달려와서 간수에게 말합니다. 그러니 간수가 지난밤에 세례받았던 간수가 이 소식을 듣고 또 바울에게 가서 얘기합니다. 자, 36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간수가 그 말대로 바울에게 말하되 상관들이 사람을 보내 너희를 모으라 하였으니 이제는 나가서 평안히 가라 하거늘 기쁜 소식이죠. 좋은 소식이죠. 감옥에 있는 사람 석방시켜주는 것처럼 기쁜 소식이 어디가 있겠어요. 박근혜 대통령 당신 무죄입니다. 석방하시오. 그러면 박근혜 대통령, 전 대통령이 기뻐하겠어요? 기뻐하지 않겠어요? 무척 기뻐하죠. 이러면 감옥에 있는데 석방이라고 하는 것은 최고의 기쁨입니다. 우리 제대한 지 얼마 안 된 종훈이가 있는데 종훈이는 이제 병장 달면 무슨 날만 기다리죠? 전역하는 날, 제대하는 날만 손꼽아 기다립니다. 그래서 이제 제대하는 날 오늘 며칠 남았다. 뭐 한 1년 전부터 세죠. 365일 남았다. 364일 남았다. 하룻밤 자면 330, 300 이렇게 세. 그리고 제대하는 날만 기다려요. 자, 감옥 간수들, 감옥에 있는 사람 무슨 날만 기다려요? 석방하는 날만 기다려요. 석방하는 날. 그런데 이 석방되었다고 하는 소식이 들려요. 기쁜 소식이에요? 슬픈 소식이에요? 아주 기쁜 소식이에요. 그런데 바울 일행은 기뻐하지 않습니다.
그 내용이 바로 37절에 나옵니다. 시작. 바울이 이르되 로마 사람인 우리를 죄도 정하지 아니하고 공중 앞에서 때리고 옥에 가두었다가 이제는 가만히 내보내고자 하느냐 하니 그들이 친히 와서 우리를 데리고 나가야 하리라 한데 얼마나 배짱이 좋습니까? 바울과 실라, 우리 그냥 못 나간다. 너희들이 잘못했잖냐? 내가 언제 죄 지었어? 그래 너희들 재판도 열지도 않고 나를 옥에 가두었어? 내가 누군 줄 알아? 누구라고? 나는 로마 시민권자야. 이것을 밝힙니다. 자, 여기에 아주 깊은 진리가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 묵상하면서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자, 19절로 올라가서 보세요. 19절 시작. 여종의 주인들은 자기 수익의 소망이 끊어진 것을 보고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 장터로 관리들에게 끌어갔다가 장터로 끌고 나가거든요. 우리 동네도 5일장이 있었습니다. 지난해 5일장이 있으면 5일 동안 있어야 장이 열리는 거예요. 그리고 또 5일이 지나야 또 장이 열립니다. 이 장터로 끌고 갔어요. 장터로. 그리고 거기에 보니까 누구도 있어요? 관리들도 거기 나와 있는 거예요. 관리들에게 끌고 갑니다. 20절 같이 있습니다. 시작. 상관들 앞에 데리고 가서 말하되 이 사람들이 유대인인데 우리 성을 심히 요란하게 하여. 자, 이 사람들이 누구라고요? 유대인이요. 그런데 바울은 누구라고 고백하고 있습니까? 나는 로마 시민권을 가진 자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지금 여기에는 누구로 소개되고 있습니까? 유대인으로 소개되고 있어요. 바울은 지금 유대인으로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회당에 가서 복음을 증거할 때 나도 너희와 같은 똑같은 사람이다. 같은 종족이다. 쉽게 표현하면 그렇습니다. 이 바울이 유대인을 복음할 때는, 복음 전도할 때는, 회당에서 복음 전도할 때는 자기 정체성 유대인을 이렇게 밝힙니다. 그러면서 유대인들을 나도 똑같은 동족이요. 그러니까 당신들이 예수 믿어야 구원받습니다. 당신들이 예수 믿어야 삽니다. 예수 믿어야 복을 받습니다. 그러면서 복음을 증거했어요. 회당에 가서 그렇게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그 유대인이라. 그래서 이제 그들이 고소를 합니다. 어떤 고소를 합니까? 21절 내려가서 보세요. 시작. 로마 사람인 우리가 받지도 못하고 행하지도 못할 풍속을 전한다 하거늘, 즉 바울은 유대인이다. 또 실라도 유대인이다. 근데 이들이 지금 전하는 것을 보니까 로마 사람인 우리가 받지도 못하고 행하지도 못할 풍속을 전한다 하거늘, 자, 22절 다 같이 시작. 무리가 일제히 일어나 고발하니 상관들이 옷을 찢어벗기고 매로 치라 하여. 상관들이 명령하죠. 아, 이놈은 안 되겠다. 매로 치라.
그리고 감옥에 가둬라 명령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23절 보면 많이 친 후에 옥에 가두고 간수에게 명하여 어떻게 하라고요? 든든히 지키라 하니. 뭐 여기서 로마인이라고 말할 시간도 없었겠지만 또 그렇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말하지 않은 이유가 있습니다. 왜 말하지 않았을까요? 만약에 로마인이라고 했으면 쉽게 가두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 로마인들은 잘못을 하게 되면 법정에 서게 됩니다. 그 재판을 받습니다. 1심, 2심, 3심 재판을 받아요. 그리고 항소를 할 수가 있습니다. 로마인들은. 어디까지 항소를 할 수 있느냐면 황제까지 항소할 권한이 있습니다. 이 재판 기간에 누구도 손을 대지를 못합니다. 재판이 끝나야 이제 감옥에 넣고 그럽니다. 그 재판 전까지는 이런 일이 있어서는 되지 않습니다. 근데 바울은 이것을 다 알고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 로마 시민권자를 나타내지 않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한 사람이라도 더 구원시키기 위해서, 한 사람이라도 그들을 예수 믿게 하기 위해서, 전도하기 위해서 그 수모를 다 당합니다. 그러면서 그 감옥에서 온갖 고난을 다 당합니다. 그런데 오늘 보니까 하나님의 결재가 떨어진 거예요. 바울과 실라, 이제 내가 다 이제 그 고난 당하게 했으니까 이제는 풀어줘라. 여러분, 하나님의 결재 떨어져야 모든 일이 됩니다. 우리가 일하면서요, 하나님의 결재가 떨어지지 않으면 아무 일이 되지 않아요. 바울과 실라는 왜 그렇게 맞고 감옥에 갇혔는지 잘 알 수는 없었으나 하나님께서 이 일을 분명히 행하신다고 하는 것을 그들은 깨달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밤중에 그들이 찬미하고 기도했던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죠. 위기 속에서는 다른 길이 없다. 하나님의 뜻이 있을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을 찬미했던 것입니다. 하나님, 이 감옥에 보내준 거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찬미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 그 옥문이 열리는 역사가 일어났다고 했어요. 그 위기를 극복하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바로 날이 샜어요. 날이 새서 간수장 다 구원시키고 나니까 이제 하나님께서 석방 명령을 내린 거죠. 하나님의 결재가 떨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상관들이 그렇게 바로 전날까지만 해도 때리고 옥에 가뒀는데 어떻게 그 다음날 날이 새자마자 출옥을 하게 하냐고요. 석방을 시키느냐 말이죠. 그 하나님의 결재가 떨어지니까 상관들이 부하들을 시켜서 야, 저 바울과 실라 풀어줘라. 그러니까 바울과 실라가 나오면서 그 얘기를 한 것입니다. 내가 누군지 압니까? 나는 로마 시민권자요. 로마 시민권자. 그리고 상관들에게 가서 그 부하들에게 얘기합니다. 너희 상관에게 가서 알려라. 내가 로마 시민권자라고 하는 것을 알려라. 그랬더니 이 부하들이 가서 상관들에게 알립니다. 아, 바울과 실라가 로마 시민권자라는데요. 알렸습니다. 그때 그들의 반응을 보세요. 자, 38절 시작. 부하들이 이 말을 상관들에게 보고하니 그들이 로마 사람이라 하는 말을 듣고 두려워하여. 어떻게 했다고요? 두려워했습니다. 그들은 알았습니다. 로마 시민권자를 죄도 정하지도 않고 우리가 심히 때려서 피투성이가 나도록 때렸는데, 그리고 감옥에 넣었는데, 이 사람들이 로마 시민권자래. 그러니 어떻게 하면 좋아? 이들이 심히 두려워했습니다. 그 바울이 얘기합니다. 어떻게 너희들이 죄도 정치 아니하고 우리를 감옥에 가뒀느냐? 이제 그 상관들이 와서 우리에게 와서 우리 정중히 사과하고 그리고 내보내야 우리가 나가지. 나가지 않겠다고. 나가지 않겠다. 그리고 상관들이 이 소식을 듣고 두려워합니다. 자, 39절을 보세요. 시작. 와서 권하여 데리고 나가 그 성에서 떠나기를 청하니. 누가 왔습니까? 상관들이 온 거예요. 상관들이. 감옥에 넣었던 그 상관들이 왔습니다. 와서 어떻게 한다고요? 어떻게 했다고요? 권했다. 파라클레토스라고 권하다. 보혜사라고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곁에서 도우다. 지금 바울의 앞에 와서 납작 무릎 꿇고, 지금 여기 성경에 자세히 나와 있지 않지만 상관들이 와서 얼마나 두려웠겠어요. 그러니까 와서 바울 앞에 와서, 그 전날만 해도 바울은 무엇이었습니까? 신분이 죄수였어요. 죄수. 그리고 상관들은 죄의 감옥에 넣은 사람들이요. 그 사람들이 이제 와서 바울 앞에 와서 납작 무릎 꿇지 않았겠어요? 그러면서 바울에게 사정하는 거죠. 제발 좀 나가주세요. 제발 좀 나가주세요. 죄인 바울 실라에게 와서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하나님의 결재가 떨어지니까 죄수에게 그 상관들이 와서 부복하고 권면합니다. 좀 제발 좀 나가주세요. 성경 속에 있는 예수는 우리가 따르겠다. 지금 나는 지금 한국이 만든 예수를 만들고 따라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성경 속에 있는 예수를 따라가고 있습니까? 우리 모두는요, 정말 성경 속의 예수님을 따라야 될 줄 믿습니다. 이 성경 속에 있는 예수. 성에서 한 분이 간적이 찾아옵니다. 찾아와서 묻습니다. 어떻게 하면 성경을 잘 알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하면 성경을 잘 알 수 있습니까? 세 가지 그 질문에 답을 합니다. 첫째, 그리스도인은 예수님처럼 살아야 됩니다. 다 같이 한번 해보실까요? 그리스도인은 예수님처럼 살아야 됩니다. 그리스도인은 예수님처럼 살아야 됩니다. 그리스도인은 예수님처럼 살아야 됩니다. 이것이 첫 번째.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처럼 살아야 됩니다. 성경 속에 있는 예수님처럼 살아야 됩니다. 두 번째 답변이 뭐였느냐면 말씀에 순종하십시오. 말씀에 순종하십시오. 다 같이 말씀에 순종하십시오.
말씀에 순종하십시오.
말씀에 순종하십시오.
말씀에 순종하십시오.
그렇습니다. 우리의 신앙은 말씀에 순종해요. 매일처럼 말씀을 해요. 베로아 성도들처럼 매일처럼 날마다 성경 상고 날마다 성경을 그 저 목사가 정말 설교를 제대로 하고 있는지 제대로 못하고 있는지 성경을 통해서 밝혀야 된다고 해요. 성경을 통해서. 말씀이 떨어지면 그대로 순종하는 이것이 최고의 복이다.
선교를 하려면 그리스도인 예수님처럼 살아야 되고 말씀을 그대로 순종해야 돼요. 이것이 두 번째. 세 번째 대답하겠어요. 사랑을 실천하며 사십시오. 사랑을 실천하며 사십시오. 우리가 지금 소망마을에 또 선교를 하러 갑니다. 정말 저는 그 마을을, 그 쓰레기 마을을 생각하면서 늘 기도합니다. 그곳이 바로 이제 지금 마하트마 간디가 얘기했던 것처럼 우리가 선교에 성공하려면 첫째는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살라고요? 예수님처럼 살아야 돼요. 예수님처럼. 예수님처럼. 두 번째는 말씀에 순종해야 돼요. 세 번째는 사랑을 실천해야 돼요. 이것이 바로 우리가 쓰레기 마을에 가서 선교로서 성공할 수 있는 케이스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렇게 살아야 돼요. 예수님처럼 살아야 되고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야 되고 그리고 사랑을 실천하면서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 결론이 40절입니다. 40절. 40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두 사람이 옥에서 나와 루디아의 집에 들어가서 형제들을 만나보고 위로하고 가니라. 두 사람이 옥에서 나와 어디를 갔다고요? 루디아 집에 갔다. 루디아 집에 갔다. 루디아 집이 어떤 곳입니까? 교회입니다. 교회. 바울은요, 로마 시민권자라고 감옥에 가기 전에는 밝히질 않았습니다. 밝히지 않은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자기가 옥에 가서 그렇게 맞아도, 그렇게 수모를 당해도, 그렇게 핍박을 당해도, 그렇게 고난을 당해도 내가 지금 시민권 밝히면은 저희들을 전도할 수 없어서, 저희들을 구원할 수 없어서 회당에서 또 가서 전도해야 되는데 밝히질 않았던 것이지. 그리고 자기가 이제 다 그들이 이제 석방하라고 했을 때 비로소 그때 너무 시민권을 밝히면서 당당하게 석방하는 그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우리가 그렇습니다. 신앙생활 하면서요, 참 중요한 것은 초지일관이 중요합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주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습니까? 그 사랑을 힘입어서 산다고 하면 마지막 순간까지 우리의 신앙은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고 이 세 가지 생활을 항상 우리 생활 속에 누려야 되고, 이 세 가지를 누리기 위해서는 성령을 소멸치 말고 말씀에 순종하고, 그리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 우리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기적적인 역사를 매 순간순간 이뤄갈 줄 믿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한 주간도 힘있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다 같이.